1968년 유한양행은 모범납세법인으로 선정, 동탑산업훈장을 받았습니다. 그러고 그 다음 해인 1968년 76세가 된 일한은 경영에서 물러나면서 아들 대신 전문경영인에게 경영권을 물려주기로 결정합니다. 1969년 10월 30일 일한은 조권순에게 사장직을 넘겨주고 회장 자리에서도 물러났습니다. 혈연관계는 없지만 오직 성실성과 능력을 인정받아 이른 나이에 사장직에 오른 조권순이 경영을 맡게 되고 이후 유한양행은 한 명의 사장이 임기 3년, 연임 1번, 최대 6년의 임기를 지내는 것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사실 당시 일한은 병세가 깊어 투병 생활에 들어갔는데 체중은 점점 줄어들었고 체력도 급속도로 떨어졌습니다. 1970년 8월 15일에는 정부에서 국민훈장 모란장을 수여했지만 일한이 병상에 있었기 때문에 딸 유재라가 대신 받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1971년 3월 11일 향년 76세 일한은 딸 유재라의 손을 잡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이후 4월 8일 유언장이 처음 공개됩니다. 그리고 모두가 놀랐습니다. 그는 자신이 보유한 유한양행 주식 14만여 주 전량을 사회에 환원했기 때문입니다. 손녀 유일링에게는 대학 졸업식까지 학비 1만 달러를 지급하라. 딸 유재라에겐 유한공고 안에 있는 묘소와 근처 토지 5,000평을 상속하되 유한동산으로 꾸며 울타리 없이 유한 중고등학교 학생에게 개방하라. 아들 일선은 대학까지 졸업시켰으니 스스로 살아가라. 그리고 나머지 모든 유산은 사회 및 교육기금으로 환원하라. 그의 지분 기부로 유한양행은 일한의 유언에 따라 그의 주식 14만 941주, 당시 시가 2억 2,500만 원 정도가 사회에 환원되었고 지분의 55.4%를 일반 시민과 직원이 보유하게 되었고 44.6%를 공공재단이 보유하는 기업이 되었습니다. 그는 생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빈손으로 떠나지만 유한양행은 이 사회의 자산으로 남기고 싶다. 이후 유한양행은 유일한 박사의 정신에 이어받아 기업을 운영해가고 있습니다. 유일한 회장님, 당신은 대한민국을 빛낸 사업가이며 독립투사입니다. 삼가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